이거 레디 눌렀어? 거덱선이 레디 안 누르신 것 같은데? 피씨, 출근해서 피씨로? 아, 그래요? 또 지하철 가는 길에 또 보시다니. 아, 이거 너무 이 판은 너무 아쉬워서 막판하기 좀 그랬어요. 맞아. 그러니까 항상 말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말이라는 거는 씨가 된단 말이야. 응? 샷발에 밀리셨어요. 아니, 렉이 걸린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그로 끌 때 샷발에도 잡았어야 되는데, 씨. 아, 아까 어제, 어? 그거에서 토미 건 이거 나왔어. 아까. 나 보여?
어디 있어요?
앞에 있는데? 바로? 와, 렉 엄청나다.
끊긴다, 끊겨.
어, 고덱스 선생님 장난 아니야, 지금. 막판 해야겠다, 진짜. 야, 오래 했나? 야, 포친키 또 가? 여기? 가보자, 여기. 괜찮아, 여기. hot place야.
음, 네, 또 가죠.
그래, 또 가자. 나 포친키 몇 번 뛰어봤어. 여기 진짜 템도 많고, 적도 많고. 살아남으면 되지, 뭐. 어? 여러분, 살아남으면 되잖아. 여기서 살아남으면, 포친키에서 살아남으면 용자 되는 거야.
살짝 멀긴 한데.
하나, 둘, 파이어, 뛰었어. 야, 애들, <gasps> 얘 뛰는 거 뭐지? 시커멓다, 애들이 지금.
하나, 둘,
지금 이쪽으로 뛰는 거만 하나, 둘.
넷. 와.
<laughs> 왜 포친키인지 알겠지? 이거 완전 hot place라니까. 여기 장난 아니야. 그래서 외곽 쪽에 집이 몇 채 있는 거지. 파밍하고 들어가면. 빨리, 총을 빨리 구해야 돼. 아, 하나 낙하산 펴졌고 벌써.
하나, 둘, 셋, 넷. 어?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없다. 빠졌나 보다. 하나, 둘. 얼추 보이는 건 셋, 넷, 다섯. 다섯. 네, 이쪽엔 없다. 내가 잘 뛰었어. 야, 뭐 하는 거야, 이거. 제일 영양가 없는 집인데, 이렇게 되면. 좋아. 좋아. 사이가 다 죽었어. 구탄인가?
에이, 필요 없는 것들.
사이가 나야. 무적이 하나.
종이 없다.
산탄 안 먹어. 석공이라니.
총, 총, 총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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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
살, 살아야 돼.
<laughs> 안 돼!
아. 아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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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. 아, 그렇게 죽으면.
쫓아왔었네.
이걸 또? 아. 일단, 같은 데 떨어져야 돼. 저렇게. 살아남으려면은 쉽지가 않아. 에이케이? 사이가 무적인데, 여기서. 가방도 없어. 샤바를 보여주자. 렉은 안 걸려? 어때?
네, 렉 안 걸려요.
포친키 완전 화나지? <laughs> 사이가야. 붙으면 다 이겨. 과연 그럴까? 음료수 하나, 진통제 먹고, 음료수와 진통제 먹으면 두 단 저거 가운데 눈금 게이지가 두 개 넣어서 이속이 빨라져. 경찰 이 레벨?
음흠.
가방 이 레벨짜리에다가, 자, 여기는 무조건 애들이 많으니까 어물쩡 어물쩡 시간 보내지 않습니다. 사이가 들었고 연사로 바꾸고, 이렇게 발자국 소리 내고 다니면 안 되겠네, 여러분들. 이러면 죽으란 얘기야. 애들 어딨어? 복수해준다. 리벤지! 덤벼.
오른쪽. 에스이 쪽 같은데요.
봤어.
정면이다. 오른쪽.
어디서 까불어?
나올 수도 있어요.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.
안 먹는 게 낫지. 먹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안 먹는 게 나아. 사이가야. 아까 이쪽 집으로 들어갔잖아.
왼쪽. 뒤. 오른쪽이 오른쪽. 뒤 바로.
쭉 빠져야 될 때. 쭉 빠져서. 아, 봤는데. 씨.
아하.
쟤도 저기까지 빠졌네. 아, 두 명이었네.
두 명.
씨. 하, 저렇게.
고생하셨어요.
야, 할수록 더 안.